제가 나누고 싶은 거는 제목처럼 거룩한 부담감입니다. 이 자리에 서는 것 자체가 정말 거룩한 부담감이고요. 제가 잠시 저의 거룩한 부담감에 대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몇 년 전 이 교회를 출석하기 전에 믿음의 동역자들과 기도 모임에서 Bellevue 한인 장로에게 아픈 사건의 소식들을 듣고 이 교회를 위해 기도를 드렸던 적이 있었습니다. 저는 교회를 옮겨야 되는 상황이 있어서 왔지만 하나님께서 늘 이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라고 오게 하지 않으셨나 이런 마음을 항상 갖고 있었습니다. 2016년에 저희 개인적인 환경 때문에 어려움을 주셔서 스트레스로 인한 아주 극심한 두통을 얻은 적이 있습니다. 그때부터 저는 통독과 묵상에 집중하고 기도하며 힘든 시간들을 잘 지내온 것 같습니다. 말씀 통독과 묵상과 기도 훈련이 조금씩 쌓이다 보니 말씀의 부유함에서 오는 기쁨이 어떤 것인지 알 것 같습니다. 말씀 안에서 성령님의 음성을 듣고 분별하고 삶에서 어떻게 적용해 가야 하는지도 알아가게 하셨습니다. 저는 이렇게 고백하고 싶습니다. 고난이 저에게 은총이었습니다. 고통과 시련이 저희 믿음을 온전케 하는 하나님의 선물이었음을 고백합니다. 은혜 받으며 끝나는 신앙이 말씀이 삶에서 조금씩 실제가 돼가는 경험을 해가고 있습니다. 여전도회 총회 때 제 안에 계신 성령님께서 찬송 한 소절을 저희 입가에 담게 하셨습니다. 십자가를 질 수 있나 주가 물어보실 때 죽기까지 따르리라. 은혜 받으며 자주 불렸던 믿음의 고백의 찬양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 지시고 골고다 언덕길을 걸어가실 때 생각지도 못한 십자가를 진 구레네 시몬의 모습도 생각하게 하셨습니다. 찬양의 고백에 강권하시는 성령님께서 주신 마음으로 한 아멘은 저에게 거룩한 십자가, 거룩한 부담감의 무게를 느끼게 되었습니다. 말씀을 통해 믿음의 선진들이 거룩한 부담감을 갖고 했던 행동들은 금식하고 기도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왕후의 자리에서 자신의 민족을 위해 구원해야만 하는 부담감을 갖고 금식하고 기도했던 에스더, 형제로부터 처참한 예루살렘 형편을 듣고 울며 금식하며 기도하며 거룩한 부담감을 안고 예루살렘 성벽을 재건한 느헤미야, 아브라함은 믿음의 조상이 되어야만 하는 부담감, 이삭은 순종에 대한 부담감, 바울은 복음을 전해야 하는 사명, 부담감이 누구보다도 강하게 있었음을 묵상해 보았습니다. 믿음의 선진들이 각자 주어진 영적 부담감 때문에 기도하며 하나님과 친밀해져가는 관계 속에서 오히려 힘을 얻고 기쁨으로 감당할 때 거룩한 부담감이 짐이 아니라 영적인 쉼을 누렸음을 묵상해 보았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 지시고 걸으신 골고다의 길은 예수님에게 엄청난 부담감이었지만 그 사명을 감당하셨기에 부활의 영광을 취하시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실 수 있었음을 알게 하셨습니다. 이 땅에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고 많은 사람을 대속물로 생명을 주고 그들의 잃어버린 영혼을 되찾기 위해 왔다고 하신 주님, 영혼 구원이 바로 예수님의 사명이었듯이 예수님께서 저에게 주신 24년도 사명, 집사로서 여전도 회장으로서 사명을 주신 것에 감사하고 기쁨으로 몸된 교회를 섬길 수 있는 은혜 주시고 기도의 제단을 쌓게 하신 통로로 사용해 주셔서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여전도에서 시작한 릴레이 기도는 하나님 중심의 삶, 언제나 하나님과 연결되어 있는 삶을 이어가기 위한 하나님의 축복의 시간인 것 같습니다. 매일 기도해야 하는 거룩한 부담감이 저를 기도자로 세워가시고 하나님께서 더욱 초점을 맞추게 하시고 하나님 말씀의 은혜를 주셔서 말씀에 순종하는 기쁨 또한 알게 하셨습니다. 부담감이 축복의 십자가였음을 민으로 보게 하셨습니다. 부족하지만 기도하면서 감당하기에 하나님의 사랑이 제 영혼에 물밀듯 들어오는 한 사건을 통해 하나님의 사랑으로 포용하고 용납하고 인내할 수 있도록 거룩한 십자가는 더 이상 저에게 부담감이 아니라 영적 축복을 받는 통로였습니다. 아멘은 좁은 길을 가야 하고 희생하고 자존심이 짓밟히고 고달픔만 있는 게 아니라 순종할 때 주시는 영적 축복과 뜨거운 믿음의 고백이 있습니다. 제가 한 주 동안 이거를 쓰면서 정말 저에게 주시는 찬양의 고백을 읽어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후회하심이 없네. 내가 이 자리에 선 것도 주의 부르심이라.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결코 실수가 없네. 나를 부르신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믿네. 작은 나를 부르신 뜻을 나는 알 수 없지만 오직 감사와 순종으로 주의 길을 가리라. 때로 내가 연약해져도 주님 날 도우시니 주의 놀라운 그 계획을 나는 믿으며 살래. 날 부르신 뜻 내 생각보다 크고 날 향한 계획 나의 지혜로 측량 못하나 가장 좋은 길로 가장 완전한 길로 오늘 또 이끄심을 믿습니다. 할렐루야. 부족하지만 기도로 뿌려진 씨앗들이 열매를 거두시는 농부의 손, 주님의 손에서 훗날 이 교회를 통해 이루시고 영광 받으실 일들을 기대합니다. 포도 농부는 포도나무가 많은 열매를 맺게 하기 위해 가지치기를 하고 링을 만들고 가지치기 한 줄기들이 링을 타고 올라와 햇빛을 받고 풍성한 과실을 많이 맺게 하기 위해 작업을 합니다. 열매 없이 무성한 잎만 가득한 저를 가지치기 하시고 열매를 맺게 하기 위해 가위를 드신 것 같습니다. 진흙 같은 저를 만드시고 또한 하나님의 형상으로 빚으시고 가지치는 성령님의 손길이 때론 아프고 고통스럽지만 주님의 손이 저와 가장 가깝게 있는 것이 축복임을 깨닫습니다. 여전도의 소년인구 권사님께서 2주에 한 번씩 한 구절 말씀 암송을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빌립보서 2장 3절에서 4절 말씀을 외우면서 저번 주에 저는 일터에서 순종해 보았습니다. 일터에서 한 직원이 사실이 아닌 내용들을 사람께 이야기하고 저를 비방하고 음해하는 사건이 며칠 전에 있었습니다. 사장님께서는 당장 자르라고 하셨지만 악으로 선을 이기라는 말씀을 주셔서 사랑으로 용서하고 품고 제가 또 김치를 잘 담아서 나누고 나니 제 마음에 그리스도의 평강이 자정하고 성령의 열매, 화평과 인내와 자비와 사랑이 말씀 순종에서 맺어지는 것임을 알게 하셨습니다. 세상에서는 이런 일들이 비일비재하지만 교회 안에서는 모든 겸손과 온유로 하고 서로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 서로 용납하고 평안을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신 것을 힘써 지켜 서로 협력하고 서로 뜨겁게 피차 사랑하는 벨뷰 한인장로회가 여전되기를 소망하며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집사님.